한번 반대측 의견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구독해주세요.
이 녀석 때문에 우공모 팬들 민심이 떡락했습니다.
아, 민심떡락.
애니에서 미리 나와가지고 엔딩 그 스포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거 없었으면 스포 안 됐겠죠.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에서 이미 우루카 엔딩이 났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애니판 우루카가 잘못했다.
아, 애니판 우루카가 잘못했다.
혼자 급발진해가지고 막 그 손잡지 말았어야지.
<laughs>
그리고 심지어 애니판 우루카는 원작 우루카만큼 flag도 많이 심어놓지 않았는데 무슨 권리로 막 남주인공 손을 잡습니까? 아, 진짜 나가는 것 같은데 사람들.
우루카 flag 없음.
공부라는 주제에 혼자만 좀 안 들어맞는 느낌?
좀 반박을 하자면은
예.
결론적으로 우루카도 공부를 하고 있긴 해요. 영어 공부를 합니다.
사실 우루카는 영어 평타 쳐도 돼요.
<laughs> 아니 왜?
인정합니까? 아니 막 천문학자, 심리학자 되게 잘하려고 한 그 리즈랑 후미노는 아무튼 잘해야 되는데 우루카는 그냥 영어 평타 쳐도 돼요.
아니 영어 평타 쳐도 된다.
다른 과목 상관없습니다.
이게 수영 선수들은요 영어를 되게 잘해야 돼요.
네. 영어 잘하는 사람들만이 수영을 잘할 수 있다.
<laughs> 잠시만요. 이게
문화 사대주의적 발언 해명하세요.
해명 좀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관련해가지고는
근본이 없다는 그 생각에 대한 더 깊은 생각은 더 있습니다. 히로인은 1화에 등장하는 게 근본입니다. 네,
우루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원작을 보면요 되게 떡밥이 많이 뿌려져 있어요. 이건 애니 측의 잘못이지 우루카 잘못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자, 두 번째 이야기. 자, 일단 우루카는요 생각보다 이쁩니다.
네. 그 발언 책임질 수 있습니까?
우루카 이쁘지 않나요?
한번 생각보다 이쁜 증거 사진을 가져오죠.
솔직히 그 3대 가슴이라고 아십니까? 우공모 3대 가슴? 이게
예, 말해보시죠, 그거. 3대 가슴.
3대 가슴, 센세,
네,
리즈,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루카가 3대 가슴이라고 해요. 그게 우루카는 귀엽다,
귀엽다.
댕청미라는 거죠. 아, 제 의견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보통 냉성미는 막 덜렁대거나 이런 거 아닙니까?
좀 톡 튀지 않습니까?
좀, 뭐, 귀엽게 틀린다던가,
나리유키한테 고백을 못하는 약간 그런 느낌도, 나리유키한테 고백을 약간 꺼려하는 모습도 약간 귀엽지 않습니까? 약간 그런 게?
할랑말랑?
할랑말랑.
그거 보고 암 걸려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니, 고백하려면 하고 몇 년째 참는 거야, 아주. 진짜 그 나리유키랑 우루카 둘 다 한 대씩 쥐어박고 싶었습니다.
나리 유키는 병신부터 시작해야 돼, 이러려면은.